안녕하세요. 콘플랜트 다육인 제라늄 콘입니다. 자, 오늘 주말이죠. 우리 구독자님들 단풍놀이도 가시고 또 즐거운 주말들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콘플랜트 주소 인증을, 애드센스 주소 인증을 마쳤어요. <laughs> 이걸 깜빡하고 있었다가 지금 얼마 전에 생각났다가 이게 잠시 멤버십이라든지 그 수익 창출, 유튜브 창출, 수익 창출 그런 요건들이 일시 중지가 되었었어요. 근데 이제 엊그저께 이제 인정을 하고 그게 이제 다시 활성화가 됐는데, 기존에 이제 멤버십 가입해 주신 모든 분들께서 다시 멤버십 가입 유지를 해 주셔 가지고 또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제가 이제 콘플랜트가 이제 사업자 등록증도 냈고 이제 분양도 또 할 수도 있고 마음대로 마음껏 편안하게 <laughs> 마음 편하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자주는 못 올리더라도 그래도 가끔 분양 영상을 조금씩 올려볼 예정이긴 합니다. 나눔도 같이 할 예정이기도 하고요. <laughs> 이래저래 조금 더 바빠질 것 같은 생각은 드는데요. 자, 그래 가지고 또 분양, 나눔보다 분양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차라리 분양을 좀 해주세요, 뭐 이런 댓글들도 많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나눔도 하고 일단 분양 영상도 조금씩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멤버십 회원님 모두 너무 감사드리고요. 조만간 또 멤버십 회원님을 위한 나눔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뭐 제라늄이라든지 다육이가 아니더라도 커피라도 제가 한 분 한 분께 다 한번 쏠게요. <laughs> 뭐 비싼 커피는 아니고요. 뭐 백다방 같은 건 어떤 분은 얼죽아, 얼어 죽어도 <laughs> 뭐 추워도 그럴 때 있죠, 그죠? 그러신 분들이 계시더라고. 저는 이제 이가 시려 가지고 차가운 걸 못 먹겠어요. 자, 그리고 그래서 이제 멤버십 회원님을 위한 뭐 그런 게 혜택이 별로 없잖아요. 이때까지 나눔 당첨 시 뭐 택배비라든지 택배비 무료에 뭐 나눔을 이제 제가 멤버십 회원님 따로 룰렛을 한 번씩 했었어요. 또 요런 거는 기존에 있던 혜택들은 그대로 가져가고요. 또 한 가지를 조금 더 추가를 하려고 합니다. 뭐냐 하면 일단 제가 이제 몇 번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얼마나 제가 분양 영상을 올릴지 모르겠지만 일단 분양 영상은 멤버십 회원님 먼저 선공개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혹시 먼저 찜하실 분이 계신다 하시면 멤버십 회원님이 먼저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하기에도 좀 애매하네요. <laughs> 지금 멤버십 가입해 주신 분들께서는 워낙 제라늄들도 많이 키우고 계신 분들이라 가지고 이게 혜택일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뭐 제가 뭐 안 가지고 본인이 안 가지고 있는 제라늄이 제가 또 가지고 있는 것도 있고 하니까 요런 거는 뭐 소소하지만 그래도 <laughs> 이렇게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멤버십 회원님 가입은 그냥 제 채널에 들어오시면 가입이라는 그 버튼이 있습니다. 그 버튼이 있는데 그게 한 달에 월 정액 990원 최저 금액으로 설정을 해놨어요. 또 요게 이제 제가 이제 수익 창출이 많이 되진 않지만 조금씩 모아 가지고 요거를 나중에 뭐 식물 영양제라든지 요런 거를 구매를 해서 뭐 싱싱이나 뭐 요런 뿌리 솔솔 같은 거 많이 사용하시는 천연 식물 영양제를 사서 뭐 나눔도 하고 뭐 해볼 생각이긴 한데 쉽게 모이지는 않네요. 그래도 제가 조금씩 모아 보겠습니다. 많은 기대도 해주시고 응원도 해주시고 또 많은 분들께서 구독자님들께서 또 좋게 봐주시니까 또 제가 힘내서 또 열심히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콘플랜트 멤버십 혜택이라고 하기엔 애매하죠, 그죠? <laughs> 여튼 그래도 혜택입니다. <laughs> 일단 나눔 룰렛 따로, 택배비 당첨 시 택배비 무료, 그리고 콘플랜트 분양 영상 우선 시청권, 요렇게 소소하게 또 제가 이제 또 가끔 가다가 또 멤버십 회원님들을 위한 또 나눔을 뭐 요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멤버십 가입도 많이 해주시고 또 응원도 같이 즐겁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콘이었습니다.